학교 가기 싫은 이유. 첫 번째, 공부하기 싫어서. 공부는 적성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함. 하지만 학교 가면 공부를 해야 하니까 가기 싫음. 두 번째, 일어나야 해서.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듦. 늦게 자는 것도 아닌데 아침잠이 많은지 일어나기 싫음. 세 번째, 친구가 싫어서. 나를 괴롭히거나 나에게 피해주는 친구가 있어서 가기 싫음. 또는 친구가 없음. 네 번째, 선생님이 싫어서. 선생님이 나에게 무관심하거나 나만 미워하는 것 같이 느껴져서 가기 싫음. 다섯 번째, 다 귀찮음. 일어나는 것도, 씻는 것도, 옷 입는 것도 다 귀찮아서 학교 가기 싫음. 여섯 번째, 그냥. 생각해봤는데 딱히 이유가 없음. 그냥 가기 싫음.